전라남도가 제오 회 트래블아이 어워즈상 광역지자체 지역 호감도 부문에서 사 년 연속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올해 전라남도 디지털 사진 공모전에서 박운재 씨의 가을 산책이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전라남도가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인 시니어클럽을 해남과 무안에 새로 지정했습니다. 연말 연시를 앞두고 전남 도민 명예 기자들이 온정 가득한 행복 나눔 바자회를 열어 훈훈한 미담이 되고 있습니다. 한 달 먼저 딸기를 수확해 경쟁력을 키워가는 청년 농업인을 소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전라남도가 서울문화마케팅연구소의 제오 회 트래블아이 어워즈상 광역지자체 지역호감도 부문에서 사 년 연속 우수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기초자치단체 가운데 목포시는 음식 부문에서, 여수시는 지역호감도 부문에서, 광양시는 봄축제 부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트래블아이 어워즈상은 문화마케팅연구소에서 전국 광역시도 및 기초지자체를 대상으로 관광정보와 트래블, 여행지수를 평가해 각 부문에서 실적이 우수한 기관에 시상합니다. 이천십구 년 전라남도 디지털 사진 공모전에서 박운재 씨의 가을 산책이 최우수상을 받았습니다. 가을 산책은 전남 산림자원연구소 메타세쿼이아길을 소재로 한 작품으로 전남의 아름다운 가을 풍경을 담았습니다. 우수상은 오희탁 씨의 환희의 아침, 이혜경 씨의 분홍웃음 방울방울 등이 수상했습니다. 전남의 아름다운 자연 생태를 알리기 위해 마련된 사진 공모전은 전국의 백팔십사 명의 작가가 칠백구 점을 접수해 모두 이십삼 개 작품이 뽑혔습니다. 입상작은 내년 이월부터 순회 전시회를 통해 일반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가 해남과 무안의 시니어 클럽을 새로 지정해 노인 일자리 사업이 더욱 활기를 띨 것으로 보입니다. 전라남도는 최근 해남과 무안 지역의 노인 일자리를 발굴하고 운영할 시니어 클럽 위탁기관을 새로 지정하고 연간 이억 오천만 원씩 운영비를 지원합니다. 이번 신규 지정으로 전남 지역 시니어 클럽은 열 군데로 늘었습니다. 현재 전남 지역 노인 일자리 사만 이천여 개 가운데 시니어 클럽이 관리하는 일자리는 육천육백여 개이고 시니어 카페, 빵 만들기, 관공서 택배 배달, 어구 정비 등의 일자리를 개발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착한 가격에 상품을 구매하고 착한 기부도 할 수 있는 바자회가 열렸습니다. 연말연시를 앞두고 전남 도민 명예 기자들이 마련한 온정 나눔 바자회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전남 도민 명예 기자들이 마련한 자선 바자회 장입니다. 특산품과 생활용품 등 다양한 물품이 진열돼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상품을 꼼꼼히 살피며 물건을 고릅니다. 이웃을 도울 수 있는 착한 소비란 생각에 망설임 없이 지갑을 엽니다. 물건을 사는 사람의 기쁨도 두 배입니다. 행사 수익금 전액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을 돕는 데 쓰입니다. 물건을 판매하는 도민 명예 기자들의 마음도 뿌듯합니다.
여기 이십이 개 시군 기자단들에서 가져온 수제품과 특산품을 판매하여 여기에서 판매된 전액을 불우한 이웃들을 위해 전액 기부할 예정입니다.
온정 나눔 바자회의 판매 물품은 모두 전남 도민 명예 기자들이 기부한 것입니다. 직접 만든 수제품과 지역 특산품, 생활용품 등 백여 개 품목 천여 점을 판매했습니다. 도민 명예 기자는 모두 백이십 명으로 도정을 시군과 향우들에게 알리고 지역 여론을 수렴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자회는 도민 명예기자분들이 연말을 맞아서 불우한 이웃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고자 마련한 행사입니다. 이 행사를 통해서 도민 행복시대를 앞당기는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나눔과 기부가 함께한 착한 소비, 전남 도민 명예기자 온정 나눔 바자회. 따스한 정이 넘치는 더불어 행복한 이웃사랑 현장이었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 젊음과 열정으로 딸기 시장에 과감하게 도전장을 낸 청년 농부가 있습니다. 건강하게 키운 종묘로 딸기 수확 시기를 한 달 앞당겨 경쟁력을 높였습니다. 보성의 귀농인 선현우 씨 만나보시죠. 잘 익은 딸기가 푸른 잎새 사이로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크기도 커 탐스럽고 먹음직스럽습니다. 일반적으로 보성 지역에서 딸기가 나는 철보다 한 달 빨리 수확되고 있습니다. 선현우 씨는 도시에서 건축 관련 일을 하다 고향인 보성으로 귀농해 이천 제곱미터 하우스에서 딸기 재배로 부농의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올해 딸기 농사 이 년 차에 접어든 선현우 씨의 농장은 한눈에 봐도 깨끗합니다. 수확이 끝난 꽃대와 오래된 잎은 잘라주고 바닥에 떨어진 잎과 줄기는 바로 청소해 청결을 유지합니다. 이렇게 관리하다 보니 병해충 발생이 적고 품질이 좋아졌습니다. 농산물 시장에서 최고 가격을 받고 있는데 지난해 일억 원 가까운 매출을 올렸습니다.
예전에 외부에서 벌었던 것보다는 더 안정적이기도 하고 더 많이 벌어지기도 하고요. 근데 그만큼 일은 더 해야겠죠.
문제에 부딪힐 때면 전남농업기술원 강소농 민간 전문가의 창업 컨설팅 서비스를 받아 어려움을 해결했습니다.
농자도 모르고 아예 농사는 한 번도 안 지어봤거든요. 근데 이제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기도 하고.
전남농업기술원은 청년 창업농을 뽑아 농지, 창업자금, 기술 등을 종합 지원합니다.
청년이 농업과 농촌에서 꿈과 희망을 찾고 성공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선현우 씨는 벌교 딸기사랑 작목반에 가입해 교육과 선진지 견학을 통해 자신감을 얻었습니다. 아직도 모르는 것이 많지만 귀농 생활의 만족도는 높습니다.
막상 귀농하니까 가족들하고 시간도 많이 보내고, 그리고 우선 외부에 있을 때는 하늘 볼 일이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시골에 귀농하고 나서 좀 마음이 좀 많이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런.
선현우 씨의 꿈은 딸기 육묘장을 설치하고 재배 면적을 사천 제곱미터로 늘리는 것입니다. 또 체험시설을 갖춘 딸기 향기 가득한 농장을 만들어 젊고 활력 넘치는 농촌을 만들 계획입니다. 농촌에서 희망을 발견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는 청년 농부 선현우 씨의 농장에는 귀농의 꿈이 연그러갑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김동진입니다. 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김영록 전남지사가 이천이십 년 국고 예산 확보를 위해 적극적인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 이낙연 국무총리와 만나 경전선 광주송정 순천간 전철화 사업, 광양항 항만 배후단지 확대 지원, 대규모 해상풍력발전단지 조성 지원 등 열세 건의 지역 현안 사업이 내년 예산에 반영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김 지사는 또 조정식 정책위 의장과 예산실장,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제일 차관을 만나 남해안 남부권 관광개발 기본구상 및 개발계획 수립 용역, 호남고속철도 이 단계 전 구간 개통 지원, 도서지역 농산물 해상운송비 지원, 중대형 이 차 전지 소재 부품 시험평가 기반 구축 등 지역 현안을 건의했습니다. 전라남도가 지난해 실적을 대상으로 실시한 정부 합동평가에서 역대 최고인 도 단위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로 인해 정부로부터 재정 인센티브 십일억 원을 교부받습니다. 또 합동평가에 대한 시군평가는 순천시와 여수시가 각각 일, 이 등을 차지했고 완도군의 경우 십구 위에서 팔 위로 순위가 가장 많이 상승했습니다. 전남도는 상위권 성적 유지를 위해 부서별 추진 실적 점검과 전문가 컨설팅 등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전라남도는 가고 싶은 섬 신안 기점도와 소악도의 기초시설을 마무리하고 손님 맞이에 나섰습니다. 건축미술 작품을 설치하고 마을 식당과 게스트하우스 등을 정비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가고 싶은 섬으로 지정된 기점도와 소악도는 주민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기독교인으로 구성돼 순례자의 섬으로 주제를 정하고 이 년여에 걸쳐 기적의 순례길을 만들어 공개했습니다. 기점도, 소악도는 병풍도의 새끼섬으로 유네스코 지정 생물권 보존지역입니다. 본격적으로 김장철을 맞아 해남 절임 배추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해남군에 따르면 십일월부터 온라인 쇼핑몰을 통해 이십 킬로그램 기준 칠만 상자가 판매돼 지난 사만 팔천오백 상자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내년도 전남도정의 중심에 일자리와 관광을 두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지난 이십일일 전남도 의회에서 가진 시정연설에서 내년에는 그동안의 노력과 결실을 바탕으로 민선 칠 기에 대한 도민의 기대와 염원에 부응하기 위해 본격적인 성과물로 보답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전라남도는 도민 행복과 직결되는 경제 회복과 일자리 창출을 위해 에너지 신산업, 바이오 산업, 첨단 운송기기 산업 중심의 블루 프로젝트와 기존의 조선, 석유화학, 철강 등 전통 주력산업 활성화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 해양과 내륙을 아우르는 남해안 신성장 관광벨트를 구축해 관광객 육천만 명 시대를 앞당기고 세계적 관광명소로 육성할 방침입니다. 올해 전남에서 친환경 축산물 인증을 받은 농가가 천오백 곳을 넘어 전국에서 가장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전국의 이십오 퍼센트로 가축 종류별로는 육우가 팔백사십여 농가로 가장 많았고 닭 오리가 사백육십여 농가, 돼지 백십여 농가 순입니다. 무안국제공항의 연간 이용객이 팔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한국공항공사 무안지사에 따르면 올 들어 이번 달까지 이용객은 팔십만 천칠백십 명으로 일 년 전 같은 기간에 비해 칠십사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중국과 동남아 노선 등이 확충되면서 전체 이용객이 늘어난 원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십이월부터는 무안과 괌을 오가는 항로편이 개설돼 이용객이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정보마당입니다. 전라남도 완도수목원이 산림조사를 통해 수집한 자생버섯 사진을 공개합니다. 천혜의 자연 속에서 자란 희귀버섯 등을 선보이는 이번 전시는 완도수목원 산림박물관 특별전시실에서 내년 일월 말까지 열립니다. 전라남도가 오는 십이월 육일까지 전남도청 일 층 윤선도홀 갤러리에서 최성배 작가의 꽃 그림전을 엽니다. 오색찬란한 꽃과 풍경을 생동감 있게 표현한 이십 점의 작품을 선보입니다. 지금까지 정보마당입니다.
시위를 떠난 화살처럼 세월이 참 빠른 것 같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이천십구 년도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시간 아름답고 따뜻한 이야기로 채우면 좋겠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